Important that you save your vote for the November election. We'll need your help in electing Democrats up and down in their quest to re-elect Donald Trump again.
바이든 대통령 목소리죠. 지금 민주당에서 뉴햄프셔에서 예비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 바이든에게 투표하지 말라.
Make the difference in November Tuesday.
지금 힘을 아껴라.
I'd be remiss
이런
라는 말을 바이든의 목소리로.
if you should call.
바이든의 목소리로. 그래서 지금 미국이 뒤집어져. 뉴욕타임스하고 여러 군데에서 완전히 난리가 났는데 정치적 딥페이크의 시간이 왔다. 이렇게 크게 보도를 했고요. 저게 2만 5천 명 이상에게 전달이 됐을 거다라고 추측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딥페이크를 가지고 사기를 친 영상이 있습니다. 이건 보도가 됐던 거거든요.
네, 며칠 전
조인성입니다. 박순혁 교수님의 QF 어린이재단 개최 감사드리며.
안녕하세요. 저는 송혜교입니다. 교수님의 QF 어린이 기금회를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이거 보고 돈 낸 사람들이 있어요.
굉장히 많이 냈던데 몇 억씩 냈던데요. 보니까 4억 내신 분도 있고.
예. 이거는 근데 최고 수준에 도달한 게 아니고 저거는.
최고 수준은 아닙니다. 지금 기술 수준을 한번 볼까요?
제가 여기 응한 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외국어로 덮어 씌우는 거예요.
제 목소리를. 총선 승리를 위해서 희생하는 그런 역할이 돼야 하는데 지금처럼 가면은 자기가 끌려 나오는 그림이거든요. 이건 끌려 나와서 사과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Jouduttavaa
내가 한 말이잖아요.
네.
uhrausta vaalivoiton saavuttamiseksi, mutta kuten nyt, se on kuva, jossa hän itse vetää itsensä esiin.
아랍어.
Tämähän on anteeksi pyyntö, joka on vedettävä ulos.
아, 요 목소리를 베이스로 아랍어로 바꿔버린 거예요?
Для победы на выборах ему придется принять на себя роль жертвы.
예, 근데 내용도 똑같아. 이건 러시아어.
为了赢得大选，我必须扮演那种牺牲的角色。
이건 중국어.
Pour gagner les élections, je dois jouer ce rôle sacrificiel.
이건 프랑스어.
Mais maintenant, on dirait que je suis forcé à sortir.
근데 저게 내용까지 똑같은 거예요.
거예요 지금?
진짜 번역해서 저렇게 하는 거예요. 저거 보시면 한 나라 언어로 실시간으로 더빙해 줍니다. 놀라운 건 한 달에 40달러 내면 저걸 아무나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스크립트를 써주잖아요. 아까 그 뭐 투자해라 어쩌라.
네. 네.
그걸 써주면 올려주는 거예요.
영상은 어디까지 했습니다.
유명인들은 답이 없는 게 보통 그 음성 데이터나 동영상 데이터가 필요하잖아요.
네.
그게 충분히 있어요. 거기다 심지어는 동영상 자료 없어도 지금은 스틸 사진만 가지고 동영상을 만들 수 있어요. 보여주시겠어요? 저렇게 움직이고 싶은 부분을 브러쉬로 칠한 다음에 플레이를 하면
With your mask. Now with my character's face painted,
오, 야, 야, 야.
슬픈 표정을 만들어라?
simply by providing extra context with the text prompt.
아, 이거 사진이었는데 처음에는 그런 tool이 나와 있는 거예요, 이미.
네, 사진이에요. 이미 나와 있어요.
저건 tool이에요.
며칠 전에 발표한 거예요. 행복하게 웃는 모습, 슬프게 찡그리는 모습.
Simply by providing extra context with the text prompt.
아이고, 큰일 났다, 이거. 정치적으로 저게 악용되면 진짜 큰일 나겠어요.
이미 시작이 됐죠. 미국에서 지금 뉴햄퍼셔 예비선거에 이미 들어왔죠.
지난 대선 때도 제가 그런 첩보를 받아가지고 이거 오디오로 이런 거 이제 나올지도 모른다 첩보를 받아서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제는 이런 오디오는 완벽하고 비디오 짧은 거 갖다 붙이면 거기다가
예. 사실은요, 우리가 피싱 문자에 엄청 많이 당하잖아요.
예.
근데 피싱 문자도 자세히 보면 어설프거든요. 그렇지만 그걸 구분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사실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AI 베이스로 음성과 동영상이 나와서 카톡으로 돌아다니면 그거는 사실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텍스트 가지고도 속잖아요.
네, 텍스트 가지고도 속는데 음성에다가 동영상까지 나와버리면
딥페이크 기술이 어디까지 가는지 모르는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 진짜죠.
휴대폰에다 영상이 뜨고 목소리 나오고 내가 아는 목소리인데 그 사람 얼굴이고.
그렇죠. 이게 진짜 심각한 거는 소셜 미디어라는 어마어마한 증폭기가 있다는 거예요. 팩트가 AI 나오기 전에 소셜 미디어 때부터 이미 사라지기 시작하고 있었어요. 저게 왼쪽이 트럼프 취임식이고 오른쪽이 오바마 취임식인데 <laughs> 언론 비서 션 스파이스가 취임식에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청중이 몰렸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
그래서 저 사진을 보여주면서 어떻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인원이 몰렸다고 말을 할 수 있냐. 그때 트럼프의 수석 보좌관인 켈리앤 콘웨이가 아주 유명한 말을 합니다. 거짓말을 한 게 아니고 대안적 사실을 얘기했을 뿐이다. 더 놀라운 게 있는데 미국 성인 1388명에 보여줬어요. 어디에 사람이 더 많냐? 무려 미국 성인의 15%가 왼쪽이 더 많다고 대답.
아, 이게 트럼프라는 걸.
아니까 그 사람들은 저게 트럼프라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뭐냐면 이게 포퓰리즘 중에서 조작적 포퓰리즘이라는 건데 그냥 막 우기는 거예요.
네?
가스라이팅을 끝을 내는 거예요.
내 눈앞에 나타나도
네. 근데 이 사람들이 조작적 포퓰리즘을 할 때 목적은 뭐냐면 자기를 믿어달라는 말을 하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
그 진짜 진실이 나와도 믿지 않도록.
그렇게 네. 왜냐하면 사실이 자기한테 불리하니까. 그래서 아티팩트가 기승을 부리게 하는 건데 그 덕에 이제 불신, 불안, 편협함, 분노로 가득 찬 시위, 폭력이 이어진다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보면 소셜미디어 덕에 매우 다양하고 분열된 미디어 시스템이 나와버렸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인류가 소셜미디어에 대처하는 데 실패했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 정치에서 이 유혹을 느낄 거라고 봅니다.
틀림없습니다.
이번 총선부터 시작해서 이거에 대한 마인드 세트가 준비돼 있어야 된다고 봐요.
네.
일단 뭐가 나오면 의심해 봐야 된다.
예.
이제
그게 조작적 포퓰리즘이 바라는 바라는 거예요. 모든 걸 의심하게 만드는 게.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사실을 사람들이 하찮게 여기게 만드는 게 조작적 포퓰리즘의 목표이기 때문에 대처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laughs> 예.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이걸 어느 쪽에서 하겠어 한다면.
사실이 자기한테 불리한 쪽에서 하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걸 어떻게 그러면 대처할 건가. 결국 이럴 때는 전통 미디어가 사실의 보루로서 버텨줄 수 있어야 합니다. 최소한.
거기가 제일 먼저 나설 것 같은데?
그 얘기를 드리는 건데요. 지금 인터넷하고 소셜미디어가 침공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뉴욕타임스가 해마다 최고 기록을 경신하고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도저히 못 믿겠을 때 어디 가서 사실을 확인할 수 있지라는 데가 어딘가가 있는 거예요.
그게 있어야 되는 거죠.
영국에는 BBC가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딘가에 사실의 보루가 있는 거예요. 근데 한국은 기본적으로 너무 불행한 게 이유가 뉴스를 보는 사람의 90%가 인터넷에서 뉴스를 보고요. 인터넷에서 뉴스를 보는 사람의 90%가 네이버에서 봐요. 그러니까 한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사적 회사에 그 나라의 모든 언론의 유통이 종속당한 유일한 나라예요. 근데 네이버가 광고 수익을 어떻게 배분해 주냐면 기사를 많이 쓸수록 클릭을 많이 받을수록 배분을 하거든요. 거기에는 어떤 기가 막힌 폭로 기사를 했다, 탐사 보도를 했다, 추적 보도를 했다, 그런 거에는 10원도 안 줍니다. 그냥 기사를 많이 쓰고 클릭을 많이 받으면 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렇지 않아도 소셜 네이버 입장에 당연한 거예요.
네이버 입장에서 뭐 당연하죠. 사회적 기여를 하려고 회사를 하는 게 아니라 그를 통해서 매출을 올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사실의 보루가 아무데도 없는 거예요. 그게 한국 사회의 비극이에요. 포탈에 지배당하는 구조부터 깨는 게.